안녕하세요, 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게스트예요, 쟤는.
게스트. 네, 일단 저희 사촌은 별이요. 저는 코코, 그리고는 저기입니다.
저 거기 없어요.
네, 코코는 사촌동생에 둘이 게스트였고요. 코코한테도 사촌, 저기 사촌, 제 남자애가 게스트예요.
네, 투명화를 썼군요. 우와, 아침이다. 우리 오빠 집 만들자.
너무 느려요. 아, 너무 느려요. 잠깐만, 슬로우 모션 됐어.
현아, 병원 가야지.
어? 안 가.
약 안 남았어?
남았어.
귀 괜찮아?
응.
소리 안 나?
응. 거기, 거기 지금 엄청 무서운 거 봐. 응. 언니 이거 멈출 수 있어?
응, 알아.
내가 저승사자 랄랄랄랄라.
네, 잠시만요. 할머니가 들어와서.
개.
뭐가? 우와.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어, 근데 여기.
아, 그냥 포만 다이아몬드 모자야.
어,
나 사슬 줘.
알았어.
어, 뭐야.
아이씨.
우와!
야!
오빠 왜 죽었어?
야, 그거 날카 백이야!
그게 뭐야?
한 대 맞으면 죽는다고 보통 사람은!
아, 이 칼? 아, 이 칼? 뭐였어?
우와!
사람 한 대 맞으면 죽는
진짜? 쏘리.
거야!
오빠, 나 이거 읽으, 나를래. 아, 이거, 언니, 나 이러고 다닐게.
정신없어. 응.
야, 내가 최대한 올려줄까?
어, 그래도 나는 사슬 줘, 사슬.
울보 샀어. 이거 뭐야? 계속 막 칼만 먹어? 어. 칼만 계속 막 들고 막 떠다녀.
투명해서 그래, 투명.
언니, 언니, 점프 강화 해봐. 뛰어봐. 우와.
누가 먼저 술 먹을래?
나요.
혜빙 언니 먼저.
알았어.
아, 별이 언니 먼저.
기다리시오. 울보를 맞춰줄게.
여기서 제 이름이 나왔네요.
본명 말해주시죠.
이거 다, 다.
저는 최희원입니다.
일단, 우리 이거 한 다음에 다 봅시다.
그럼 우리 그냥 지금 합시다.
쳐서? 아, 이거 먼저 합시다. 내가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 아니, 나는 뭔가, 아, 지금 저기 밖에서, 어, 저기서 지금, 들 보고 있어요.
자, 여기, 여기, 울보.
아니, 나는 무서운 걸 싶어.
네, 이거 좋습니다, 거의.
근데 무서워. 정도가 안 주냐고.
아니, 나 줘야 된다고.
줘.
아, 그리고요, 이거 어차피 울보 맞춰도 그냥 씁니다.
오빠, 나 줘.
에?
이건 올보가 아닌데?
울보가 뭐, 뭐야, 나.
나 줘.
보보가 얼보야.
언제, 예, 초등학교 사기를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마크마스터라고 그런 거.
막, 합니다요. 네, 놉니다.
어, 오빠 빨리 나 줘.
자, 다봉, 내가 다봉 만들게.
만들고 있다고, 이거.
응. 어디 있나요?
네, 제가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네, 저희 사촌이기 때문에.
네, 제 갑바는 언제든지 만들 수 있으니 당신도 만들면.
아, 그럼 빨리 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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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아, 만들고 있잖아! 우린 거의 이렇게 싸우지.
<coughs> 인정.
인정이지, 너도? 빨리 만들하네.
이거 크게 소리 지르면 여기에서 엄청 크게 들려.
응.
뭐가?
제가 요즘에 액계 같은 거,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이거 막으면 안 돼.
알아.
저 요즘에 액계 같은 거 절대, 아, 요즘에 안 올리고 있어요.
왜요?
웬만하면.
혹시 귀찮아서.
너무 많이 올려서. 너무 많이 올렸어.
아, 이거, 그리고 이, 백, 칼, 날카 백, 이거에도 안 죽는 갑바가 있습니다, 어차피.
다봉 들어오시죠, 이제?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빠빠이 하겠습니다. 빠빠.
뿌뿌잉.
빠빠이.
안녕히 계세요.
저는 그대로 다봉을 계속 찍을게요.
아, 지금 왜 계속 그러냐면, 아, 지금 게임을 두 개로 하고 있거든요. 이거 사진을 찍는 거를.
이거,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좋겠다, 막. 막, 웃긴 장면이나 중요한 장면은 막 편집해놔서 다른 곳에 올리면.
할 수 있는데?
진짜?
응. 어, 갤러리에 들어가서 할 수 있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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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 장면이랑, 막, 재밌는 장면이랑, 막, 막, 중요한 장면. 막 그런 거.
어, 소리 질러, 소리.
오.
야, 나 고급 뽑기권 세 개 받았어.
어, 그거 오늘 무료 줬어.
소리 지르라니까 소리 더 켜. 한 명만 켜, 한 명만.
정도 때문에. 나. 이 정도만 킬게요.
내가 켜고 차고에 들어가서 다 바꿀게요, 저.
근데 둘 다 S지.
아니.
뭐지, 이거? 뭐지?
둘 다 S가 아니란 말이지.
우와. 장착해. 우와, 이게 더 낫다.
이거?
아니야. 이 차이는 안 어울려. 이쁜데. 오, 응.
그치. 해골이야, 근데. <laughs> 무서워. 음, 가속도가 삼십, 구십이, 구십삼,
저만 아무것도 없네요.
팔십사, 팔십오, 팔십구, 팔십일. 어떤 게 좋을까? 파워? 음, 가속도가
어,
내려주세요.
그게 제일 높으니까.
내려주세요. 응, 터치! 우와.
돌려주세요.
어, 나 그거 있는데.
아, 진짜?
어?
이거 봐.
어?
이거.
어, 또. 응.
어?
왜 나한테 그래?
어, 우와!
프로마즈.
아, 어차피 너 S, S,
아, 에이요. 내려주세요.
터치하는 건
터치해주세요.
우와! 바퀴. 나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는,
이게 더 낫고.
나 차고에 가.
야, 나 구, 가속도 구십칠 나왔어. 바퀴.
개 좋은. 나 이거 뭐야, 바퀴? 나 이거. 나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좋은 거야?
어, 이, 이거, 이거. 가속도 구십칠.
언니 왜샤?
나, 니 거랑 내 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 바퀴는.
우와! Yes.
줘봐. 이건 됐고, 날개는,
나 이거.
그리고 이거랑 이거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
어차피 나 차 바꿀 거잖아, 바지. 바지 이거 너무 좋아.
왜?
나 차 뽑았잖아, 새로. 아, 이게 더 좋구나, 어머나.
어, S잖아. 어, 가속도는 이게 제일 높, 이게 높고.
네, 이제 시작합시다.
하고, 재료는, 하고.
가자!
자, 내가 방 만들게.
네.
네, 고 하면 됩니다. 이거 뭐야?
시간 아니야?
내가 한번 S급을 눌러버려 보겠습니다.
언니, 그, 콩나물로 하지 말자, 우리.
아유, 재밌겠다.
제가 끝나고 미술관 살아있다 하자.
좋아.
그래.
미술관에서 가장 살아있다.
언니, 우리 비키어로 하자.
히어로?
아, 비키어라 근데 진짜 재밌어, 그치?
완전 재밌어.
나 거기서 진짜
저거 해본 적 없어.
그거 장도방 나랑 했는데 완전 재밌어.
자, 들어오시죠? 저 랜덤 매칭으로 바꾸고,
랜덤 매치 왜 바꾸세요? 그럼 저희보다 좋은 사람 와요.
괜찮아요. 이 사람은 일단 신경 안 하면 돼요. 비키어로 있어.
어? 나 이거 있는데 내 거보다 안 좋은 거다.
그 비키어로야?
어, 내 거보다 안 좋은 차야, 저거.
아, 그래.
호들갑.
호들갑을 얼마나 맛없는지.
자, 이 탄으로 넘어갈게요.